자, 백팔십구 페이지 천팔십칠 번입니다. 어, <clears throat> 확률 먼저 다 구해놓자. 빨간색이 있고, 그 다음에 노란색이 있고, 파란색이 있네. 확률을 구해놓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런 식으로 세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되겠죠? 근데 전체가 십육이니까 십육분의 칠 되죠? 그 다음에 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십육분의 오. 노란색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하면은 십육분의 사 이렇게 해도 되고, 이거 두 개 구했잖아. 이거 두 개 더해봐. 십이잖아. 그럼 나머지는 사일 수밖에 없겠죠. 되지? 자, 그래서 세 개의 확률을 구해놨습니다. 이 번으로 갑시다. 적어도 한 번은 노란색, 두 번 쏘는데, 두 번 쏠 건데 적어도 한 번은 노란색이래. 무슨 말이야? 노란색 나오고 노란색 안 나오고 안 나오고 노란색 나오고 노란색 나오고 노란색 나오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. 이게 적어도 한 번은 노란색이잖아. 근데 이렇게 하려니까 너무 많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반대를 구한다. 반대. 반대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? 둘 다 노란색이 안 나와버리면 되는 거죠. 맞습니까? <coughs> 자, 그래서 노란색이 안 나온다는 것은 이거 빼고 나머지란 얘기잖아. 이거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죠. 노란색이 안 나오려면 얼마? 사분의 삼. 노란색이 안 나오려면 사분의 삼. 되겠어? 그래서 이거 답으로 내면 바로 풀리는 겁니다. 왜? 반대니까. 반대잖아, 반대. 그래서 반대라고 한글로 적어 놓기를 추천합니다. 일 마이너스 십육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죠.